친구들이 온라인 예배를 바르게 드리는 방법. 첫째, 깨끗하게 씻고 단정하게 옷을 입어요. 둘째, 주변을 정리하고 예배 자리에 앉아요. 셋째, 이번 주 공과책과 준비물을 미리 준비해요. 넷째, 하나님께 멋진 모습으로 예배 드려요.
영이신 하나님께 성령으로 예배드려요. 영이신 하나님께 말씀으로 예배드려요. 내 맘과 생각 주만 생각해. 내 몸과 열정 오직 주께. 마음을 활짝 열어 말씀을 듣고 미리 헌금 준비하며 감사드려. 큰 소리로 기뻐 찬양하며 정성을 담아 두 손을 모아 기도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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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오늘이 벌써 2월 마지막 주이고 다음 주부터는 3월 첫째 주일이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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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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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네모, 네모, 네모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할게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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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친구들, 오늘 누구 만나러 왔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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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누구 만나러 왔다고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하나님? 네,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하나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친구들, 그럼 다 같이 행복한 예수님 나라 말씀 천국 예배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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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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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하나, 둘, 셋, 짠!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영아부 친구들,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예쁘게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려요. 지난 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오늘도 예배 자리에 앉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 속에 검은 마음이 있으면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예수님이 좋아하는 깨끗한 마음이 되어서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 친구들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집중하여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 볼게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 아멘. 이 말씀 가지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전해요 라는 말씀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친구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죠. 너도 나처럼 해봐. 이렇게 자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경험하고 좋은 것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자랑을 해야 해요. 오늘 말씀에는 감옥에 갇혀있는 중에도 놀라운 기쁜 소식을 자랑한 사람들이 나온대요. 친구들, 누구일까요? 한번 말씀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바울과 실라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이 밤이 지나고 나면 어떤 벌을 받게 될지 몰라서 무서운 상황이었지만 두 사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조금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두 사람은 한밤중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큰 소리가 나면서 땅이 흔들흔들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감옥의 문이 활짝 열리고 감옥에 갇혀 꽁꽁 묶여있던 죄수들의 손발이 모두 풀렸어요. 감옥을 지키다 깜빡 잠들었던 간수가 잠에서 깨어 깜짝 놀랐어요. 굳게 닫아둔 감옥문이 활짝 열리는 게 아니겠어요?
갇혀있던 죄수들이 다 도망갔다고 생각한 간수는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죄수들은 제대로 못 지킨 것을 감옥의 높은 사람들이 알게 되면 자신이 벌받아 죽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간수는 스스로 먼저 생명을 끊으려고 했어요. 그때 바울과 실라가 큰 소리로 간수를 불러서 죽지 않게 막아주었어요. 간수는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어요. 그리고 물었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간수는 지진이 일어나고 감옥문이 활짝 열리고 죄수들의 수갑이 풀린 기적들이 전부 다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에게 구원을 받고 싶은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간수와 그의 가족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였어요. 간수의 가족은 그날 밤 하나님을 믿고 영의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성경에는 간수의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고 크게 기뻐하였다라고 쓰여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영의 생명을 받은 사람은 간수와 그의 가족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게 돼요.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해주지 않았다면 아마 그들은 예수님께 구원받는 기쁨을 평생 경험하지 못했을 거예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바울과 실라를 통해 영의 생명, 예수님을 믿게 된 간수는 놀랍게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진 걸까요? 바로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크게 기뻐했대요. 맞아요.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도 감옥 안에서 찬양하며 기뻐했어요. 우리를 기쁘고 행복하고 신나게 해주시는 분은 바로 바로 하나님이세요. 이 기쁨을 다른 친구들에게 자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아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손가락 성경 할게요. 손가락 성경 나와라. 짠! 생명이신 예수님을 전할 때 영의 생명이 살아나요. 아멘.
친구들 예쁜 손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바울과 실라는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했대요. 그 기쁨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우리들도 오늘 말씀처럼 바울과 실라가 간수에게 복음을 전한 것처럼 우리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멋진 영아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신나게 있다가 다음 주일에는 꼭 영아부실에서 같이 만나 예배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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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늘도 예쁘게 예배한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 받았을 거예요. 또 전도사님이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예쁘게 예배하고 있었어요. 전도사님이 칭찬을 해줘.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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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한 주간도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 하나님을 다른 친구들에게 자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해요. 다음 주일에는 꼭 우리 영아부실에서 만나서 예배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나와주세요. 그럼 주기도문 찬양하고 예배 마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